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는 안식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이 아침에 우리가 함께 나누는 말씀과 기도의 시간이 성령의 역사하심을 온 영혼들에게 끼치는 축복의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십자가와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에 관한 말씀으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셨을 때 하나님은 그분의 모양대로 그 형상대로 창조하셨습니다. 창세기 1장 26절로 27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 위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이렇게 기록하여 놓았습니다. 여기서 보면 하나님의 형상, 그 형상이라는 것은 헬라어로 첼렘이라고 표현합니다. 이 첼렘이라는 것, 그것은 부조와 선지자 45페이지에 보면 이렇게 하나님께서 그 형상을 어떻게 이해하시는지 설명하고 있지요. 사람은 외모나 품성에 있어서 모두 하나님의 형상을 지니게 될 것이었다. 즉 겉으로 보이는 외모뿐만 아니라 그 안에 있는 품성까지를 이야기한다는 것입니다. 그 형상은 영적인 본성에 의해 더욱 분명히 나타나는 것입니다. 내적, 외적 모양 모두를 그래서 뜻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성경 구절을 통하여 인간이 창조주와 매우 똑같이 창조되었다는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인간은 창조되어진 존재 중 가장 하나님과 똑같은 그런 모습으로 창조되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은 왜 이렇게 하셨을까요?
하나님은 관계적인 존재이십니다. 사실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번역된 엘로힘이라는 단어는 복수명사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복수형이신 존재이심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이 개념은 성경 전체에 걸쳐 전개되고 있지만은 신약 성경에 더욱 명확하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은 다른 어떤 존재가 있기 전부터 관계적인 존재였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아버지와 아들, 성령 하나님은 매우 밀접한 관계로 거하시고 역사하셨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과 영원하고 친밀한 관계를 갖도록 창조하셨다는 뜻이지요. 우리는 이것이 에덴 동산에서 묘사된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은 아담과 직접 소통하셨고 또 지시를 내렸을 때도 죄를 지었을 때도 직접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동산을 거닐 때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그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알고 있었고 동산을 걷고 그들과 이야기하는 그분의 행위에 익숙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특별한 창조물입니다. 인간은 하나님과 특별한 관계를 맺도록 창조된 존재라는 것입니다. 사단은 이 특별한 관계의 중요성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는 사람을 하나님에게서부터 분리시켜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단절시키고 그 자신과 매우 똑같이 죄의 종노릇하며 하나님과 원수가 되도록 이끄는 것을 목적으로 삼게 된 것입니다. 바울은 로마서 8장 7절 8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이 구절에서 육신의 생각과 육신이라는 말은 아담과 하와가 타락한 이후에 인간이 태어날 때부터 죄된 본성을 갖고 나는 그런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을 사모하지 않거나 하나님과 더 이상 의미 있는 관계에 속하지 않는 그런 상태를 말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었을 때에 그들이 이전에 가지고 있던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가 단절되었음을 성경을 통하여 배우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마음속으로 내가 널 너무 사랑하여 떠나보낼 수가 없구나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그분에게 너무도 큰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은 우리를 그분과의 관계를 다시 회복하기 위하여 필요한 그 모든 무엇이든 기꺼이 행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류가 사단의 시험에 굴복한 직후에 사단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우리는 하나님께서 사단에게 선포하신 말씀 속에서 몇 가지 중요한 사실을 배웁니다. 아담과 하와가 만들어졌을 때에 그들은 하나님과 조화로웠으며 또 그분의 형상과 모양대로 창조함을 입었습니다. 그러나 죄를 지은 후 그들과 그들의 자녀들은 하나님보다 오히려 사단과 조화됨으로 하나님의 원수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와 사단에게 그것을 변화시켜 자신과 조화를 이루게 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또한 자신과 사단이 아담의 죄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단은 머리를 상하게 될 것이고 이는 그가 치명상을 입고 궁극적으로 멸망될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또 하나님도 인간을 자신과의 의미 있는 관계로 되돌리는 그 과정에서 상처를 입으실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발 뒤꿈치를 상하게 될 것이기 때문이라는 것을 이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발 뒤꿈치를 상한다는 의미는 바로 그분의 십자가에 달리심을 의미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이신 하나님은 우리의 죄와 그들을 대신하여 그리스도의 희생을 받아들이는 모든 사람의 모든 죄에 대한 대가를 치르실 것이고, 그리하여 인류는 하나님과 영원한 관계를 회복하게 될 것이 분명히 성경은 이렇게 약속으로 예언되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우리의 구원의 주요한 목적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강도에게 너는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고 말씀하셨을 때에 이 사실을 명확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바울도 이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17절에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이렇게 기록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에 그들과 함께 하늘로 데려가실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과의 영원하고 가깝고 의미 있는 관계로 다시 회복될 수 있으며, 그 관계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을 때 가졌던 완전한 관계가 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관계의 회복을 위한 그 십자가의 능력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완전한 관계가 되는 그날, 우리의 구원의 날이 여러분과 저희의 생애에 분명히 약속되어 있음을 기억하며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의 기도의 제목입니다. 구도자를 위한 기도를 오늘도 멈추지 말고 해주시게 되길 바랍니다. 오늘은 김정자 집사님의 구도자 신유리, 박찬호, 신지혁, 그리고 신유리 님의 친구를 위하여 기도해 주시길 요청합니다. 그리고 전도회 강사 조영일 장로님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게 되길 바랍니다. 자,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희에게 다시금 회복될 영원한 생명의 관계가 주님께서 마련한 길 가운데 이루어지리라 확신하며 감사를 드립니다. 이 아침 또한 이렇게 주님과의 만남의 회복을 가져야 하는 수많은 영혼들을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특별히 신유리, 박찬호, 신지혁, 그리고 신유리님의 그 친구를 위하여 기도드리오니 주여, 그들의 삶 속에 하늘의 빛을 비추어 주시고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번 전도회의 또 한 분의 강사를 위하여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우리 조영일 장로님, 그의 입술을 통하여 생명의 근원을 모두가 이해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진정 그리스도의 사랑과 구원의 확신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쓰시는 그 종을 준비시켜 주시고 입술을 성결케 하여 주시고 전하는 말씀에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전도회를 준비함에 있어 온 마음으로 하나된 모습 속에 또한 겸손히 준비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